오늘은 창립 37주년 기념주일이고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고린도전서 6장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의 마지막 19절과 20절 단 두 절의 말씀만 함께 읽었는데요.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창립 기념주일 여러분에게 특별히 세 가지 말씀의 권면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뜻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가 이곳 몬트리올 한인감리교회에서 만나고 예배할 수 있는 것은 다 예수님 때문입니다. 마태복음은 요셉과 약혼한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된 자의 이름을 예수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입니다. 또한 마태복음은 예수라는 이름 외에 또 하나의 이름을 소개하고 있는데 마태복음 1장 23절, 그 이름이 바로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마태복음 1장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예수님, 그리고 또 하나의 이름 임마누엘이라 밝힌 이 복음서는 마태복음 28장 맨 마지막 절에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남긴 유언과도 같은 약속의 말씀인데요. 그 말씀도 임마누엘입니다. 그래서 저는 마태복음을 읽을 때마다 마태복음은 임마누엘로 시작해서 임마누엘로 끝나는 책이다. 여러분, 우리 교회의 역사도 언제 시작되었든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이 땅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는 임마누엘로 시작해서 임마누엘로 끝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임마누엘로 시작해서 임마누엘로 끝나는 인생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28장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남긴 말씀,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마태복음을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당시 이 말씀을 들었던 제자들은 아무도 그 말씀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떠나면서 할 말은 아니죠. 지금 벌어지는 상황과 예수님께서 남기신 말씀이 매치되지 않기 때문에 나 이제 떠난다. 떠나시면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겠다. 곧 벌어질, 눈앞에서 벌어질 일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일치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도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 이 임마누엘이 어떤 의미인지 그때는 깨닫지 못했을 겁니다. 신약 성경을 읽어보면 나중에 사도행전, 마가복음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던 가운데 불의 혀와 같이 강한 바람같이 임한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고 나서야 제자들은 아마도 아, 이것이 임마누엘이구나, 그때서야 임마누엘의 뜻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임마누엘은 성령을 통해서만 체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구약시대 하나님의 임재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구별하신 장소, 그것이 장막이었고요. 그리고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정하신 장소, 그것이 바로 성전이었습니다. 광야시대 움직이는 성막이 솔로몬 왕의 시대의 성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 임마누엘이신 예수께서는 이 구약의 성전을 사흘 만에 다시 세우리라는 말씀도 하셨죠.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더 이상 사람이 만든 건물, 구약시대의 텐트나 성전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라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과 그 사람들의 모임 속에 임재하는 성령의 전, 성전이 되었습니다. 창립 37주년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첫 번째 말씀, 어저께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지금까지도 함께 하셨고 앞으로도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6장 19절과 20절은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 특별히 우리가 오늘 고린도전서 6장을 읽고 있는데요. 이미 우리가 읽고 지나왔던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 말씀을 저는 여러분들이 한 번 더 눈으로 보고 그리고 마음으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끊임없이 고린도 교회 형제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교회에 대해서, 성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떠돌아다닐 때는 성막, 성전, 거기 정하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셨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다윗의 시대 그리고 솔로몬의 시대에는 성전을 짓고 거룩하게 구별된 장소, 거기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신약시대 예수님은 이 성전 다 허물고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짓겠다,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오늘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성전의 개념을 더 구체적이고 그리고 더 확장시켜 나갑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꼭 이 두 가지를 기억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첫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다. 기억하셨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첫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아멘. 그리고 내 안에 뭐 있다? 성령이 계시다. 네. 고린도전서 3장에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은 오늘 우리처럼 이렇게 모여있는 너희, 사람과 사람 사이, 그것이 바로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고린도전서 6장 19절을 우리가 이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 오늘 본문의 마지막 19절 20절 말씀인데요. 19절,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다. 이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6장쯤 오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라는 말씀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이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서는 너희의 몸이 성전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에게 교회는 단순히 눈에 보이는 건물이 아니고 구원받는 사람들의 모임이며, 신약 성경의 교회도 건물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몸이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믿는 사람들이 성전이다. 요즘 많은 분들이 교회가 이제 더 이상 빌딩, 건물이 아니라 에클레시아, 어셈블리, 사람들의 모임, 건물이 없어도 사람이 모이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 이야기까지는 우리가 많이 새로운 성전 개념, 교회 개념에 대해서 이해하고 계신데요. 오늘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몸, individually, 한 사람 한 사람 너희 몸이 성전이다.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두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당신은 성전입니다. 당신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계십니다. 그런데 이것이 지난주에 이 악한 사람을 너희에게서 쫓아내라, 그 말씀 전하면서 제가 해석하기 참 어려웠던 본문이라고 소개했던 말씀 기억하시나요? 육신은 사탄에게 내어줄지라도 영혼은 주 예수의 날에 반드시 구원받아야 된다. 근데 사실 그 말씀과 이 말씀 정면으로 대치되는 말씀입니다. 이미 몸에 대해서 몸은 버려질지라도 영은 구원받아야 된다라고 말했던 사도 바울이 바로 그 다음 챕터 이 6장에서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모였을 때 우리 모임이 교회가 되는 것뿐만 아니라 오늘 이 짧은 시간에 아주 간단하게 그냥 믿음으로 믿고 우리가 고백하고 싶은 건 뭐냐면, 두세 사람이 모인 곳, 우리가 모인 것이 교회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여러분의 몸이 성전이다. 그리고 이것을 이제 19절, 20절 왜 너희 몸이 성전인지 사도 바울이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짧은 말씀이지만 귀한 말씀이기에 저와 여러분이 꼭 꼭 되새기고 오랫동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는요, 몸 썩어지고 버려지고 늙어질 것 같지만 아니다. 몸이 성전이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첫째, 19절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몸이 여러분들 것이 아닙니다. 20절 마지막입니다. 왜냐하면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오늘 창립 37주년 오늘 설교 제목이 고린도전서 6장 마지막 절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마음으로, 생각으로, 의지로 이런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 아주 구체적으로 몸으로 때우라 이겁니다. 아주 짧은 본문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본문도 지난주에 소개해드렸던 작년 말에 새롭게 번역된 새 한글 성경본으로 오늘 말씀을 19절, 20절, 보미는 이 말씀으로 읽어야 오히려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오늘 보미는 개역개정으로 읽었고 저는 어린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19절, 최근에 번역된 성경 이렇게 번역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여러분은 알지 못합니까? 여러분의 몸이 여러분 가운데 계시는 성령님의 성전이라는 것을요.
여러분이 모시고 있는 성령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며 이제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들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요. 20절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값을 치르고 사들이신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시오. 이제 우리는 오늘 주신 말씀 통해서 세 가지를 확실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씩 말씀드립니다. 첫째, 우리 몸이 성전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둘째, 우리 몸이 우리 것이 아니라는 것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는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한번 한 가지씩 좀 더 분명하게 조금씩만 더 설명하려고 합니다. 첫째, 여러분의 몸이 성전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가운데 성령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면 사도 바울은 아주 특별하게 성령의 전, 줄이면 성전. 성전이 무엇인가? 성령의 전, 성령이 계신 곳이 전. 임마누엘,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겠다. 떠나시면서 하신 말씀을 제자들이 떠날 때는 이해하지 못했는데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체험하고 나니까 아, 이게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이 이런 거구나라는 것을 임마누엘을 깨닫고 기억했던 것처럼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계시기 때문에 우리 몸이 성전이다. 우리 몸이 임마누엘이다. 하나님 항상 여러분 몸속에 여러분과 함께 계시는 분입니다. 둘째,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의 것이 아닙니다. 조금 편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잘 들으십시오. 여러분은 다 팔렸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이미 팔린 겁니다. 비싸게 팔렸습니다. 예수께서 핏값으로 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몸이 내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져가신 겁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습니다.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 잃어버렸습니다. 죄 때문입니다. 죄에 팔려서 죄의 종노릇 하던 우리를 예수께서 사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몸은 더 이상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내 것이 아닌 겁니다. 예수께서 사셨습니다. 예수님께 팔린 몸, 너희 몸이 성전이다. 더 이상 이 몸이 내 것이라고 우기지 말아라. 사도 바울이 오늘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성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셋째, 여러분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고린도전서 3장 17절에 사도 바울은 이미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리하라. 여러분, 오늘 시간이 참 많지 않습니다. 이제 설교도 끝나고 예배도 끝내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오늘 설교 제목인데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가? 오늘 이 창립 기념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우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고, 여러분들도 기도하고 직접 구하면 방법들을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겠지만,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제가 모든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이 처해 있는 형편과 상황과 믿음과 모든 것이 다 다르지만 가장 확실하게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귀하고 복된 예배입니다. 창립 37년, 38년, 39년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몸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동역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내 안에, 우리 안에 성령께서 계십니다. 이제 우리 몸으로 하나님의 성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핏값으로 사신 몸, 여러분 몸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몸은 건강하거나 늙었거나 병들었거나 지금 무슨 약을 드시고 계시든지 간에 여러분들의 몸은 여러분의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값비싸게 핏값으로 사신 주님께서 사신 주님의 성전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핏값으로 사신 몸, 여러분 귀하게 값지게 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